자, 이거 내가 볼 때 파이어로가 진짜 좋거든? 제가 한번 써볼게요. 이거 브레이브버드가 겁나 사기야. 자, 가보자. 아, 근데 얘 설마 근접인가? 아크로바토, 츠츠쿠. 아, 얘 근접이네. 아씨. 근데 얘 내구 좋을 것 같지도. 오! 에크로벳이 상대 근접해서 때리는구나. 오케이. 게이득. 이건 뭐야? 아, 스킬 구성이 좀 마음에 안 드는데? 자, 여기서 체력, 우리 본진이죠. 체력 회복하면서 싸우면 이거 절대 안 져요. 와, 마임맨 개사기네. 뭐야 저거. 아, 이거 또 레벨 또 성장 제동 걸렸다. 제발 이거 뺏지 마. 제발 뺏어 먹지 마. 자, 일단 4레벨. 진화부터 하자. 5레벨. 어? 아, 벌써 골? 어, 노마크네. 나이스. 거리 튀어! 상성상 내가 이겨야 되긴 하는데. 얘 잡으면 진화? 진화 하나요? 아, 깨비. 조금 모자르다. 아, 근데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나이스 진화. 니트로 차지. 츠바메 가에시. 제비반원. 제비반원으로 갈게요. 그렇지. 버리. 상대 자몽 열매도 뺏어먹고. 아, 못 뺐네. 아, 근데 상대 area에 있으니까 겁나 감속되네. 아, 동선 낭비 지린다. 뭐래서 파이어로 사귄지는 아직은 모르겠는데 뭐 좋다고는 하거든 지금 사람들이. 그렇지. 우리 또 죽었어?
까리. 자, 뒤에서 급습하자. 지금이죠? 그렇지! 막타! 브레이브 바도. 브레이브 버드 배워야지. 브레이브 버드! 어때? 와, 개 좋아. 좋아. 또 골인 시키자. 킬, 저거 결과 표시에 뜨잖아. 그걸 킬을 왜 세? 아, 왜 이렇게 감속이 돼? 아씨. 불박! 아, 자몽열매 먹었다. 씨래. 아, 체력 회복. 아! 아, 튀어! 안 돼! 곤욕몬이다! 아이씨. 괜찮아. 1점도 안 뺏겼어. 아, 파이어로 니차가 사기예요? 어, 그래? 난 근데 불벅 썼어. 나이스 파이어로. 근데 언제 파이어로 됐냐? 아니 근데 이거 최종 진화한다고 각성기 배우는 거 아니네. 각성기는 9렙이랑 10렙에 이렇게 딱 포진이 돼 있네. 쾅. 자, 각성기 배웠고요. 각성기 쓰러 가봅시다. 불박. 파리. 야, 여길 왜 들어가? 어? 잡을만한데? 생각보다? 불박? 괴력문화 마무리 좀 해줘. 나이스. 아, 근데 지금 점수 얻을 때가 아닌데? 나 빨리 킬 먹어야 되는데? 내꺼. 자, 빨리 각성기 쓰러 갑시다.
쾅! 우와! <laughs> 데미지 무엇? 킬 줘! 아이씨, 킬을 왜 뺏어먹어? 아이, 내 건데. 츠바메 가이시. 아, 상대 후방으로 가는 기술이구나. 야, 한 바이트 있다. 쾅! 아, 얘가 내 킬 자꾸 뺏어먹어. 아이씨. 아, 미치겠네. 아, 내 킬 왜 뺏어먹는 거야? 야, 근데 진짜 각성기 진짜 <laughs> 뭐 아니면 도다. 그냥. 야, 잠깐만, 이거 각성기 이거 괜찮은 거야? 여기 한 번 받고 나서 무방비 되는데 이거 <laughs> 괜찮아 이거? 야, 이거 각성기 신중하게 써야겠다. 아, 제기랄. 잘못 들어왔다! 살려줘라! 얘들아, 살려줘! 아이씨. 아, 킬미션. 욕심이 지금 그득하다. 바다야, 침착하게. 바다야, 너 지금 너무 급해. 침착하게 해라. 아, 지금 게임 많이 간 거 같긴 한데 그래도 침착하게 해. 내 거 뺏었고. 그렇지. 됐다. 인원수 배분 됐다. 나이스. 이번에도 킬 뺏겼어? 그만해라 진짜. 하, 이거 내 거. 그렇지. 이것도 내 거. 아, 깨비. 그렇지. 이번에 약간 좀 팀게임하는 느낌이 들긴 한다. 아이씨. 됐다. 빨리 골 집어넣어. 까리. 와, 브레이브버드가 겁나 좋아 진짜. 어, 큰일났다. Nice 1kill. 아, 레벨 뭐야, 11이야? 괜히 쫄았네.
뭐하니? 거리? 뭐해? 아, 내 킬 자꾸 뺏어먹지 마, 이씨. 킬당 미션 빨리 먹어야 되는데. 이번에도 역전했다. 지금이니! 아! 하하. 킬 욕심에 각성기를 써버렸네. 아이, 잠깐만. 괜찮나? 일단 가재장군부터 잡자. 나 등장! 와, 한카 근데 개사기긴 하다. 야, 씨, 이걸 이길라 그러네. 미친 한카 아니야? 지금 마무리! 아, 깨비. 아, 괴력만 자꾸 내 킬 뺏어가요. 까리? 우리 편 지켜주고. 오케이. 야, 우리 본진에 저거 있는 애 뭐야? 제정신이야? 아이씨. 우리 편 도와주러 가자. 제발. 1 킬 먹어야 돼! 내꺼! 아, 깨비. 자, 몇 킬 했을까요? 오케이! 또 이겼다. 이거 뭐 지는 게 가능해? 지금 7연승인가? 와. 오케이! Hard carry 8kill. 와, 괴력몬 내꺼 킬 몇 개를 뺏어먹은 거야? 13kill을 했어? 제정신이야? 저거 다 내 킬이라고. 와, 보전 아니에요. 사람들이랑 하는 거예요. 그래도 뭐 MVP 됐다.